선형변환, vector space V에서 vector space W로 가는 선형변환 함수에서 전사라는 것은 공역이 치역과 같을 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V가 화살을 쐈는데 맞은 것들이 공역의 전체일 때가 전사고 단사는 요즘 말로는 1대1 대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한 발씩 쏴고 무조건 한 발씩 맞는 그런 함수를 의미합니다. 단사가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으로는 단사가 되려면 kernel space가 0이면 됩니다. kernel space가 0이면 무조건 단사입니다. 증명을 하려면 T라는 선형 변환을 AV라고 치고 AV가 W가 역함수가 항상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1대1 대응이니까요. 그 말은 A의 determinant가 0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V를 한다면 0이 나오 V가 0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kernel space는 오직 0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4차원 공간에서 4차원 공간으로 가는 선형 변환 이 행렬이 단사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reduced echelon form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사인지 먼저 알아보려면 column space가 전사인지 보면 되는데 column space는 3차원이기 때문에 전사가 아닙니다. Kernel space, 곧 null space를 봤더니 kernel space가 직선입니다. 0이 0, 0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랬거나 저랬거나 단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선형 변환을 할 때 꼭 벡터만 변환하지 않고 다항식도 자주 변환합니다. 이번에는 다항식을 변환하는 것이 단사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행렬을 구하고자 하면 x1, x2, x3에 딸려있는 계수로 행렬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변환하는 그 변환 행렬입니다. 지금 이 행렬이 단사인지만 알아보면 됩니다.
단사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kernel space를 알아보겠습니다. AV는 0을 만족시키는 해벡터 V가 0밖에 없습니다. 자명해밖에 없습니다. Kernel space가 0이기 때문에 이 선형 변환은 단사가 맞습니다.